대종사 회주스님께 삼배예를 올리겠습니다. 모두 앉아주십시오.
지금 옛날 같으면은 백련암에서는 달력이 없나? 저 주차장 앞에 거기서 쳐다보면은 그 봄꽃이 꽉 우거져 가지고 큰 스님께서 열반에 드시기 한 5년 전인가 갑자기 저 꽃을 심어라 해가 철쭉꽃이다 뭐다 해가지고 당신이 직접 이제 여 심어라 저 심어라 고 하셔서 그것이 이제 한 30년 동안 저기 이제 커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숲이 그만 이제 요만한 저 줄기, 요만한 줄기들이 거진 뭐 이제 팔뚝이 돼가지고 무성해지니까 또 그 꽃을 이제 보고 있는 관리하는 사람이 스님 이거는 너무 지저분하게 벌어졌습니다. 아니 뭐라 그럽니까? 고목으로 됐는데 왜 지저분해요? <laughs> 그러니까 저 큰 나무는 고목이지만은 이제 작은 나무는 이렇게 해놓으면 꽃이 색깔도 시원하고 모양도 시원찮다고. 그래서 손 보겠다고 해서 하루가 또 오니까 싹 잘라버린 겁니다. 뿌리에서 한 5cm도 안 남고 싹 잘라놨더니만은 과연 아니나 다를까 이래 저렇게 보잘것없이 그만 망해져 버렸습니다. 꽃밭이. 그래서 한편으로는 속상하고 그분들 이야기는 스님 한 3년은 참으셔야 됩니다. <laughs> 한 3년은 참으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다 잘라놨으니까 이것이 또 커서 제대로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또 세월이 이리 필요합니다. 꽃은 했는데 아무래도 우리 부탁하는 대로 한 반토막 잘라줬으면 정말 정말 큰 스님께서 심어놓은 그 꽃그늘을 그대로 볼 수 있었을 텐데 하는 그런 이제 아쉬움을 갖고 있는데, 그러면서 이제 마당에 올라와서 이렇게 보면은 그동안에 이제 점지해주고 해준 그 덕으로 상당히 이제 이래 옛날 그 백련암 이래 주변이 깨끗하게 정리가 돼 있는 그런 기분을 느낍니다. 옛날에는 나무 크는 대로 다 놔두고 해놓고 벽송이다 뭐다 이런 것들이 도로 이래 단풍나무도 원래는 형편없을 줄 알았더만은 잘 저렇게 극하고 있으니까 또 큰 스님께서 그렇게 염려하면서 꽃밭을 만들어라 하는 것은 한 3년 뒤가 돼야 제대로 좀 이제 원형에 가까운 모양을 볼 수 있지 않겠나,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 원래 철쭉제는 그만 소리 없이 끝나버렸습니다. <laughs> 그러고 오면은 나중에 하면 또 그리 따졌다고 신도님들한테 욕을 다 했다고 내가 이제 저 한번 퍼볼까 우짜고 하고 지금 있는 중인데 뭐 아쉽기는 대단히 아쉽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뭐 저는 요새 이래 있으니까 그 텔레비 보면은 세 사람만 나와서 대통령 뭐 한다고 떠드는 것 같지 세상 <laughs> 조용한 것 같아. 그래서 저도 누가 누군지도 뭐 이제는 와서 뭐 누가 나왔구나 하라고 알고 있는데, 그러나 이제 대통령은 또 선거가 끝나고 나면은 그래도 참 우리 백성들이 찍어준 사람이 되지 안 찍어준 사람이 되겠습니까? 그래도 누구를 찍든지 이제 한 사람을 잘 찍어가지고 좀 지금 같은 정치, 지금 같은 이래 정치가 아닌 좀 더 이제 우리 국민들에게 다가오는 그런 참 정치를 해주고 경제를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그런데 오늘 우리도 오늘 오셨으니까 정말 한마음이 돼가지고 대한민국이 편안한 그런 나라가 되도록 우리 기도를 열심히 <laughs> 하시고 삼천배를 해주셔서 이렇게 부탁을 이제 드려 보겠습니다. 보고 하면은 만날 그 대통령 찍고 나면 이제 뭐 엄지 손가락을 뭐 날린다 했습니까? 둘째 손가락을 날린다 하는 대통령도 안 있었습니까만은 뭐 그건 그렇다 치더라도, 그래서 이렇게 보고 하면은 저도 그 3년 전에 이렇게 기억이 됩니다. 52시간 노동자 시간을 52시간을 해서 저 노동자의 건강을 회복하는 그런 하기 위해서는 52시간을 해야 된다. 이래가지고 통과가 되고 난 뒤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? 그때 이제 손학규 씨가 대통령도 아니지만 손학규 씨가 조장했던 저녁이 있는 삶, 거기 이제 52시간에 그 저녁이 있는 삶. 그래서 노동자들의 건강을 보살펴라 너무 노동시간이 많다. 그래서 적당한 일에 건강도 유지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했는데 그 52시간 하고 나니까 그래서 이제 손학규 그 대표는 저녁이 있는 삶 이렇게 했는데 저녁이 있는 삶은 왔는데 배고픈 저녁이 왔습니다. 그 52시간 일하는 그 노동을 그 이제 무슨 의미냐면 그전에는 <clears throat> 우리 시골에서는 느낄 수 없지만 부산 그 시내 한복판에 있는 고심정사 이제 절이 이제 시내 한복판에 있었는데 그거 가면은 어떻게 저녁에 늦게도 가고 일찍도 가고 하는데 가면은 12시까지 이거 넘도록 그 식당이 꽉 차 있습니다. 그 뭐 담배 연기로 술로 그 사람들이 다 옹기종기 앉아서 하는데 52시간이라는 그 시간을 하고부터는 저녁에 사람이 싹 없어집니다. 52, 그것도 이제 저도 한두 달 그 지내고 난데 하도 시끄럽고 뭐, 그 소상공인들이 뭐 자영업자가 이제 뭐 영자 뭐 파산이 되니 뭐 어디 하도 시끄러워가지고 우리 그 뒤에 그럼 우리 식당들은 어쩌노 하고 이렇게 가보니까 옛날에 그 자욱하던 안개가 담배 연기가 아무데도 없습니다. 그래서 책상 하나, 술상 하나 있으면은 그것도 많이 있는 거리고 전부 다 텅텅 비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업을 하는 사람들은 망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 사람이 안 오는데. 그것이 지금까지도 뒷골목의 풍경입니다. 풍경이니까 어떤 일이 경제가 한번 흔들어져 놓으면은 융통해가 백성들이 참 이래 잊어버리고 살기에는 많은 또 세월이 필요하지 않습니까? 지금도 그 52시간이라는 것이 그 노동자들은 얼마나 편해졌는지 모르지만은 나중에 들으면 노동자들께서도 밤일을 못하고 자기들이 우리 노동자들이 이래 옛날에는 마치고 어디 가서 5시간, 2시간이고 그 밤일도 할 수 있는 그런 자유를 꺾어버렸다는 거지. 그 못하게. 그러나 나는 그 또 돈이 모자라서 일을 하고 싶은데 정부에서 해버리니까 가정에 아무 도움도 되지도 않고 또 어떻게 이제 돈이 어디서 더 이래 수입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고생을 많이 한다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지금도 그 영향은 완전히 벗어나지는 일 못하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이제 옛날 우리 저는 경제를 모르지만 경험상으로 이제 우리 신도님들 가지고 일하면은 IMF 오고 난 뒤에는 우리나라에서는 중산층이 완전히 서민층으로 내려오고는 그 서민으로 내려온 중산층이 중산층이 되고 상류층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이런 어떤 경제 질서가 바뀌어버렸다. 그러니까 이제 어려운 사람은 점점 더 힘들어져 가는 그런 일이 세상으로 지금 이래 바뀌어버렸다. 시골에 아무것도 모르는 경제 모르는 살림도 못 사는 나도 이래 느끼는데 현장에서 느끼는 생활 속에서 느끼는 분들의 어떤 답답함은 얼마나 크겠나 하는 생각을 지울 수 없이 이렇게 지나고 있는데 이번에는 누가 되든지 간에 우리 국민들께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 현실의 문제를 정말 잘 풀어, 지금도 저거 말 들으면 다 뭐 부자 될 거 안 그렇습니까? <laughs> 누가 그렇게 실천을 해줄 수 있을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우리의 답답함, 우리의 어려움 이런 것들을 잘 살펴서 정말 우리를 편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일의 대통령이 이제 참 태어나도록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모였으니까 우리라도 간절히 참 기도를 해서 훌륭한 인재가 한국 참을 잘 이루어 통치되도록 우리라도 큰 좀 힘을 한번 닫는 그런 마음을 뭉쳤으면 좋겠다. 그거는 뭐 제가 드릴 부탁은 아니지만 저거가 세 명이 와서 해야 될 <laughs> 여러분들에게 약속해야 될 것이지만은 그리고 우리는 우리대로 그렇게 기대를 가지고 한 마음으로 정말 나라가 평안한 태평성대가 되도록 바라고 바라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또 오늘 또 날씨도 얼마나 화창하게 이제 좋습니까? 또 이렇게 비가 오고 굳어서 오늘도 이거 비가 올라나 하고 있었더만 이렇게 화창한 날씨가 있으니까 오늘 밤에는 뭐 비 걱정은 안 하셔도 충분하게 기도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생각합니다. 오늘 이렇게 또 모이고 이렇게 뵙고 해서 정말 감사한 인사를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스님, 그 도반님들이 대중공양, 스님께 스승의 날이라고 대중공양 올리는 거 스님 받으십시오.
무슨 때?
도반님들이 <laughs> 아니 스승의 날 해서 대중 스님들한테 공양 올리는 겁니다.
아, 예, 예. 그럼 그거 한마디 하겠습니다. 안 하시고 또 말이 길어지겠다. 며칠 전에 <clears throat> 그 우리 문도 스님들이 한번 모이자고 했습니다. 그래서 모이자고 한 이유는 그 산불이 나가지고 산청에도 산불이 나고 또 의성에서 해가지고 영덕까지 그 났는데 그 해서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4월 3일 날 그 전국 방생을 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방생한다고 있는데 산청은 3월 21일 날 보려고 의성에서 영덕 저까지는 3월 22일에서 불이 나가지고 안 꺼지고 이제 한 일주일씩 이렇게 가고 안 있습니까? 그래가지고 우리도 저거를 방생을 참 오랜만에 만에 30년 만에 못하는 가보네 하고 있으면서 불 꺼지기 있는 소식만 기다리고 있는데 3월 28일 날 이제 의성 영덕불이 먼저 꺼지고 산청불은 이제 3월 30일 날 저녁에 이래 다 주불이 잡혔다 이렇게 보도가 돼가 그래도 저거 뭐고 <clears throat> 방생은 하게 됐네 하고 이제 후 하고 있는데 4월 1일 날 아침에 이제 서울에 있는 정심사 주지가 주지스님이 전화가 와가지고 스님 보니까 신문에나 보니까 그 불난데 대해서 그 구호금을 거두고 있다. 그래도 우리도 거기 가서 멀쩡하게 우리끼리 이렇게 강가에 가서 그것만 해, 방생만 하고 올 게 아니라 우리도 절 하나마다 한 100만 원씩 내 가지고 그걸 그 산청군에 그 화재 위험금을 이제 한 1,000만 원 이렇게 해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냐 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스님한테 전화를 했다 이랍니다. 어따, 똑똑한 님이다 네가. 나는 그런 말을 맨날 돈 내라 하는 사람이 돼가지고 입도 못 떼고 있는데 그러면 네가 저 주둥이 돼서 한번 의논해봐라 하니까 그래 이제 다 오후에 이제 다 해서 이제 100만 원씩 가져오기로 해서 1,000만 원 모았다 그럽니다. 그럼 됐다. 그럼 3일 날 보자 하고 이거 있는데 이제 저 뭐고 그 의성 고운사가 거기서 저리 다 타버렸다고 보도가 됐습니다. 보도는. 그래서 저는 아무 형체도 없는 줄 알고 이제 하니까 스님들이 여기 가면은 우리만 할 것이 아니라 그 의성 고운사도 우리가 이제 좀 시주를 좀 해야 되지 않느냐. 그러면 당연한 이야기지. 이래가 아직 또 전화 오기를 한 절마다 200만 원씩 내기로 했다고. 그게 무슨 소린데, 인마. 그러니까 100만 원은 이제 산청군에 주고 100만 원은 이제 의성고운사. 아니 산청군하고 의성고운사하고 비교가 되나 인마. 산청군은 일반 거기고 의성고운사는 천 몇백 년 된 대고찰이 지금 타버렸는데 그럼 그것도 1,000만 원 준단 말이가. 이 나쁜 놈 막 하고 이제 <laughs> 다시 인원해라 뭐 이러고 저러고 하다가 2천만 원 가자 뭐 우짜자 하다가 이제 바람 불기는 이제 마산 스님이 이제 바람을 잡았습니다. 내가 1,000만 원 낸다. 마산에서 1,000만 원 낸다 그러니까 서울 스님도 1,000만 원 안 낸다 하고 되겠습니까? 그래 나도 100만 원만 낸다 할 수 없고 백련암도 그럼 1,000만 원이다. <laughs> 이래 뭉툭이가 돼가지고 이제 그 4월 22일 날 그 고운사에 가서 이제 주지스님한테 정식으로 뭐 얼마라는 그거는 이제 서지 말자. 하도 우리보다 뭐 적게 낸 사람들 많을 게고 많은데 우리 돈 자랑한 것은 하러 온 것은 아니고 그냥 스님 고생하시고 해서 한번 위로도 드릴 겸 해서 문도들이 이렇게 모았다가 아 그래도 뭐 우선 개인 단체로서는 제일 많이 주는 겁니다. 고 막 <laughs> 그래 이제 인사를 받았습니다. 그런데 거기 의성고운사 가는 길을 보니까 너무 흉측합니다. 그 산에 있는 그 나무들이 다 우리 여기서 저까지가 아닙니다. 저거 너무 한 일이 약수암까지 이런 넓은 곳이 그대로만 시커멓게 다 타가지고 거기 이제 몇백 리를 타가지고 영덕까지 갔으니까 그 당한 사람은 얼마나 당했겠습니까? 그래도 이제 의성고운사도 딱 이렇게 다 탔는 것 하고 이렇게 들어가 보니까 이래 저거 뭡니까? 그 불전 본당하고 또 그 옆에 있는 템플 스테이 뭐 그걸 요새 뭐 이제 벽돌로 잘 지어놓은 거 그 두 개는 멀쩡하고 또 그러고 앞에서 보는 우리 이제 백련암 여기서 천태전 이런 조그만 건물 한 세 개는 있고 나머지는 다 타버리고 입구에서 들어오는 데는 그 보물 두 점이 있었던 그 집은 다 타버리고 그 옆에 종각은 다 타버리고 그 종만 터져가지고 불에 거슬려가지고 점이 금이 꽉 가면서 그 이제 뒹굴고 있는 그런 일에 정말 이래 참혹한 모습이었습니다. 그래 이제 하면서 그 이제 그 중에 이제 한 스님이 그 내기를 우리도 이렇게 지낼 것이 아니라 우리 백련암도 이래 내일에 대해서 우리도 같이 한번 의논을 해보자. 지금까지 그런 해본 적이 없지 않느냐. 그래서 우리도 모여서 각자 어떻게 되는 것인지 좀 우리 형편도 이야기하고 한번 이런 문중회의를 한번 해보자 해서 서울에서 8명이 모여서 했습니다. 이렇게 결국 꼭지를 터니까 뭐냐면은 원택스님 신세 타령으로 끝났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동안에는 30년 동안에는 백년하면서 우리 사형사제 스님들한테 돈 내라 소리는 안 했는데 이번에도 내보고 뭐 그 고견사 고원사에 3천만 원 내라, 그 <clears throat> 산청에 1,000만 원 내라, 저는 할 수 없다고 이제 뻗었을 텐데 다 이제 자기들이 그 해가지고 시주를 해서 나눠서 이제 하니까 그만큼 돼서 일을 할 수 안 있었습니까? 이제 그 모양을 보고 이제 자기들 한 모이자 그러게, 그래서 이제 그날 이렇게 모여가지고 하면서 결국은 이제 그 마산 스님한테 내만 꾸저림을 뗐습니다. 백년에면 탄탄하게 부자인 줄 알았더만 이렇게 쫄다고 그렇게 쫄아붙인다고 <laughs> 야단을 치고, 아니 쫄아붙은 건 쫄아붙이는지 그걸 뭐 어쩌느냐고 이제 하고, 그래서 앞으로 그러면은 또 11월 달에 그날 당장 해가지고 또 뭐 얼마 필요하다, 얼마 필요하다 하면 많이 나오지도 않을 뿐만 아니고 내 속만 뻔하게 다 드러나니까 이분 원래는 내가 어떻게든 살 테니까 11월 달에 가서 이제 다음 일이 내년부터 하자, 인원을 하자 이렇게 됐는데 수진성 보살님이 또 보살님들하고 인원했는지 스승의 날이라는 핑계 대가지고 그리고 이제 우리한테 배달된 꽃 따발은 굉장히 컸습니다. 한 박에서 되는 그런 이제 뭐 넓이로 꽃이 와가지고 그래서 좀 얼마나 돈을 줬으면 이렇게 꽃이 많이 왔지 하고 제가 속으로는 수진성 보살 보고 오늘 너무 많이 썼다 하고 쭈글거려 <laughs> 했던 그런 기억입니다. 그렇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감사를 드리고, 그래도 이번에 그 수재 불난 덕으로 해서 뭐 불난 집이 이제 부채질이 된 그때 됐습니다만은, 그러나 이제 우리 문도들한테 어떤 그 이제 백련암 살아갈 길, 그것도 백련암 처해 있는 뭐 그런 이제 위치, 또 그러고 우리는 스님 덕으로 그래도 30년 동안 편안하게 살았으니까 지금이라도 그럼 우리 합해서 큰 스님 사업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까지는 이제 끌어놨습니다. 그래서 스승의 날을 축하해 주셔서 여러분들에게 늦은 인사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예, 모두 일어서십시오. 교수님께 삼배 올리겠습니다.
성불하십시오.
찍겠습니다. 하나 둘, 하나 둘, 셋. 하나 둘, 셋. 하나 둘, 셋. 셋, 셋.
그럼 불법상 하트 준비하십시오. 불,
셋, 셋, 셋. 네, 수고하셨습니다.